네, 안녕하세요. 날마다 미국 주식 레버리지 사는 남자 데레사남입니다. 오늘도 계좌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현재 아, 손실 금액은 마이너스 삼십오 점 오 퍼센트, 이천구백만 원 정도 손실 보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아, 저는 soxl 날마다 백오십 달러씩 사고 있고 티큐 날마다 백 달러씩 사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향해서 가까이 가고 있고요. 날마다 저는 그냥 무지성으로 적립식으로 투자합니다. 뭐 주식 공부하고 뭐 오를 것 같다 내릴 것 같다 그런 예측 전 안 합니다. 날마다 그냥 사고요. 이 음전했기 때문에 지금 금액을 조금 늘린 거고, 이제 계좌가 양전을 하게 되면은 저는 현금 비중 삼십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부분 매도를 조금씩 하고, 그리고 총 어떤 이 soxl과 티큐의 백 퍼센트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때 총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시작하는, 어, 그런, 어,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트럼프 관세 때문에 말이 많죠. 이게 뭐 그래서 이게 끝났다, 지금이 저점이다, 지금이 고점이다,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다, 이런 말들 많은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어차피 예측하는 거 아무 의미 없고요. 주식 공부하는 것도 아무 의미 없어요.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주식을 뭐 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머리 똑똑한 사람들이 다 지금 엄청나게 부자여야 돼요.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주식 공부하고 그럴 시간에 그냥 각자 할 일 열심히 하면서 근로소득을 더 챙겨서 그 돈을 가지고 자산으로 바꾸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. 그것을 정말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제가 단기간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날마다 이백오십 달러라는 그런 어떤 큰 돈을 soxl과 티큐 세 배 레버리지에다가 투자를 함으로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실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고요. 날마다 이렇게 계좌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